헐리우드 영화.
똥파리!
<laughs>
아,
어?
양생해장국도 있어. 바로 앞에.
누구냐 너?
포장해갖고 오면 되겠네. 멀리 가면.
어떤 여자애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2020년 고생하셨습니다.
2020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술 달다 맛있다. 아유.
아, 소맥 맛있다. 시원하네.
그럼 뭐야 오늘 주제? 뭐 그냥 아, 송년회야?
송년회. 응. 똥파리 송년회. 아, 송년회고 크리스마스고 해갖고
그때
똥파리 올해 우리 어?
선물 하나씩 준비했거든?
뭐야? 아, 이 새끼 존나
이거는 이것도 이거 놓고.
<laughs> 왜 선물? 아, 책이야?
응.
웬 선물을 우리 뜯어봐도 돼?
까봐도 돼?
까봐 까봐.
아니, 이 새끼 존나 짠하게 지만 좀 준비하고 지만 존나 개 매노남 되려고 그래. 와우, 정말 이런 신영복.
오, 김영하네?
김영하가 너한테 잘 어울린다. 몰랐네. 야, 이거를 책에 필사해야지 왜 이거를 붙이냐?
아니, 그거 책에 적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서.
진짜 고맙다.
여행 이유는 작년 베스트셀러 1위야.
아니, 나
아, 그래?
응. 나도 모르고 사서 읽었었는데 1위더라고.
이거 읽어보고 싶었거든. 너네 집에서 이거 잠깐 봤었잖아.
응.
이거 수필 형식이라서 되게 읽어보고 싶었거든.
읽고 내가 감상문을 얘기해 주겠어. <laughs>
아니, 근데 책 선물이 은근히 그 터치가 존나 강해.
그렇대.
고량주 어디다 넣어야 돼?
녹화하는 거야, 지금?
끝나없어.
고량주.
녹화시켜.
녹화하고 있어.
게임해, 게임?
게임 한번 하자.
현성이랑도 얘기하면서 차에서 막 그런 얘기하면서 오거든. 지금 난이도 나는 산이지 병신아.
난이도는 어떻게 해? 첫 번째 문제 난이도를,
나는 나한테 묻지 마. 나는 그냥 씨부라 바로 그냥 맞춰버릴 테니까.
아, 그러면 하루. <laughs> 맞춘 사람이 그럼 고른 사람이 먹기로 하자.
아, 맞춘 사람이 고르는 거야?
아, 그래, 맞춰버렸다.
아,
맞춘 사람이 고른 사람이 먹기로 하자.
박정수 개새끼 아닙니다. 저 새끼 존나 얘긴다.
첫 번째 문제. 헐리우드 영화.
응. 헐리우드까지 정해주네. 좋은데.
0번. 헐리우드 영화.
스무고개 같은 거.
2013년 10월 개봉.
13년도
장르는 포털 사이트에는 SF라고 나오는데 내 생각엔 이건 드라마야.
이터널 선사님.
땡.
아, 씨, 바로 맞힐 줄 알았네.
다음 3번.
제86회 아카데미 시상식 감독상, 촬영상, 편집상, 음악상 등 총 7개 부문 수상. 그러니까, 어?
아바타. 아바타.
땡.
2013년도, 잠깐만.
넌 어차피 이번에 기회 없어.
아, 근데 잠깐만. 감독상이랑 이런 거? 5개 보면?
총 7개 부문.
그럼 <laughs> 존나 쉬운 건.
2013?
응. 4번, 이건 결정적인 힌트인데. 우주라는 미지의 공간이 주는 공포.
똥파리!
응.
인터스텔라.
땡!
어? 양가!
응.
그거네.
그래비티.
딩동댕. <laughs>
그러니까 그래비티랑 내가 인터스텔라랑 둘 중에 뭐 할까 하다가 인터스텔라가 왠지 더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비티가 그 다음에야.
그럼 나는 이게 있잖아.
아,
나는 사이다한테 한 잔을 받으시오.
누구한테 줄 거야? 아, 개새끼.
존나 재밌네.
나 고량주 진짜 싫어하는데.
아. 왜냐면 인터스텔라가 같은 연도가 아니었나 보네. 아, 네.
다음에야. 2014년이야.
아, 그래비티가 6개 받았어?
내가 인터스텔라.
7개 받았어?
7개 받았어. 와, 이거 몇 도야, 이거?
45도겠지.
와, 56도네. 아, 다음 문제. 이거 난이도 낮다. 너 맞춰야 된다. <laughs> 나 찍지 마.
많이 받았다.
일단, 한국 영화.
와, 다 봤지. 그럼 애들 다 보고 나도 다 보고. 웬만하면 다 봤지.
자, 개봉연도 2019년 7월.
아, 작년에 기억이 안 난다. 대작이.
없지?
잠깐만.
장르.
잠깐만. 장난,
자, 포털 사이트에는 액션이라고 나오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것도 역시 드라마야.
똥파리!
너.
신과 함께.
땡!
이거 되게 낮아?
어?
이게 진짜 낮다고? 응, 알았어, 알았어. 난이도가 낮다? 2019년에.
세 번째. 이것도 수상을 했어. 네, 수상 경력이 좀 화려한데 이것도 진짜, 진짜
양가! 기생충!
땡!
씨발.
백상예술대상 영화 시나리오상, 대종상 편집상, 그리고 청룡영화상 신인감독상이랑 기술상.
와, 신인 감독 진짜. 작년에 재밌게 내가 본, 아!
방송
넷플릭스 영화인데, 오리지널. 기억이 안 나.
넷플릭스 영화는 안 했습니다.
사냥! 아니야. 사냥의 시간인가.
다음 힌트. 내가 봤을 때 이 스토리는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을 그린 영화야. 현실을 투영한 영화야.
맞췄다. 벌새.
어?
벌새.
땡!
아, 그건 맞다. 옛날 거구나.
너 이제 이번에 기회 없어?
아,
재밌네. 아, 존나 재밌다. 기억이 안 나. 작년에 뭐 봤는지도 올해 영화 너무 안 봐서 다 작년에 봤던 건지 뭐 재작년에 기억이 안 나.
나 올해 안 봤어. 오케이, 다음.
다음 감독을 줄게. 감독 이상근. 원래 처음에 초반에 이렇게 감독이 안 나와.
아, 이상근 누군지 몰라. 내가 기억을 못했다.
나도 감독은 누군지 몰라.
몰라.
그 다음 힌트. 고희연. 고희연이 뭐야?
고희연이 누구야?
누구?
<laughs>
엄마 그거 칠순잔치 했다는데 뭐지 그
칠순잔치가 고희연이야.
아,
영화? 아, 기억 안 나. 칠순잔치 해준 영화?
똥파리?
어.
칠순잔치?
땡.
아니, 아니, 칠순잔치라는 거지?
어, 영화.
그러면, 아니, 칠순잔치가 제목이 아니라, 나는 그럼, 범죄도시?
넌 일단 땡이야. 땡.
<laughs> 이거 칠순잔치가 뭐지?
고이연 고이연?
칠순잔치! 칠순잔치에서 사건이 발생하기 시작을 하잖아.
아. 아!
아이, 또 저 새끼.
그거 조정석 나온 거.
또 저 새끼 맞췄네.
런!
똥파리!
똥파리!
아,
<laughs> 엑시트!
아, 정답!
아! 야, 씨발! 아, 내가, 와, 내가, 진짜 이름이 기억이 안 났어! 아, 진짜, 씨발!
아, 조정석 때문에 알았다.
야, 근데 그게 상을 그렇게 많이 받았어?
조정석을 씨발마!
어, 몰랐어.
어, 맞구나.
아, 근데 그거 재밌었지. 어.
이게 그 대한민국의 청년 현실을 재난 영화에 빗대서 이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 올라가야 되는 그 연기를 통해서 올라가야 되는 게
아, 어, 그때는 몰랐어.
음,
그 재난 현실을 그러니까 투영시켜가지고 그 표현을 해놓은
아,
아,
거야.
어, 깊은 뜻이 있었네.
어.
그러네. 기본 뜻이 있었네.
그 다음 그 힌트가 뭐였는지 알아?
아니, 술 이제, 몰라.
동아리 선후배.
아,
너 이 새끼 못 맞췄어, 내가 보기엔. 내가 조정석 얘기 안 했어.
조정석을
조정석이 너무 컸어.
저 누가 마셔? 네가 정해야지.
이건 이거 마셔야 돼.
아, <laughs> 빨리 사이다 드세요.
또? 자, 가볍게 내가 수도 문제 하나 낼게.
가볍게. 수도? 해외 수도?
응, 수도. 수도.
어, 근데 너 좋았다, 방금.
그럼 국내 수도는 서울이잖아, 이 개새끼야.
어. 사운드 트랙. 어, 그거 재밌다. <clears throat> 영화 문제 아니네?
수도 하나 가고 영화 마지막 거 갈 거야.
아.
왜냐면 딱 한 잔 더 나오거든.
알았어, 알았어.
자, 지금 축구를 하고 있는 이란의 수도.
어, 씨.
이란? 테헤란.
정답.
똥파리!
<laughs>
아, 양면!
테헤란!
와, 씨발, 또 족같네, 진짜. 아, 진짜.
병신이네.
아, 진짜.
똥파리, 똥파리 얘기해.
돌아버리겠다, 진짜.
똥파리 테헤란.
아, 테헤란.
아, 테헤란로 그 테헤란이구나.
아, 정답. 테헤란 정답.
누가 마셔?
이거는 우선 다들 하나씩 마셨으니까 내가 마실게, 이번에는.
막잔 남았는데.
다 따라. 존나 세요. 나 기침 나올 뻔했어. 깜짝 놀랐어.
다음 영화 퀴즈 0번 한국 영화.
와, 난 좋지, 한국 영화. 한국 영화 좋아, 존나 좋아하지, 알지? 한국 영화는 씨발 나 빼면 시체야. 내가 다 봐줬거든. 졸작, 망작 다 봐줬거든, 난.
너도 제목은 잘 기억 못해. 자, 2012년 3월 개봉.
2012년 10월에 한번 계산해볼까?
2012년.
삐삐삐삐삐삐 한번 계산해볼까?
2012년. 2012년이면 우리 다
시리?
아니야, 그 전이지.
그전이야.
실현이 90몇 년도인데.
아니, 예를 든 거야. 아, 예를 든 거야.
장르 미스터리. 자, 3번. 제48회 백상예술대상 영화부문 감독상 받았어.
2012년?
미스터리.
2012년에 개봉을 했고, 자, 키워드 실종 그리고 살인.
또 몰라. 화차.
똥파리!
어.
나도 화차 생각을, 난 너 거 두고 한 거 아니야, 화차.
어, 어, 어.
<laughs> 화차.
정답 뭐라고?
화차.
정답.
아, 나도 원래 화차 생각했어. 화차 봐가지고, 화차 알고 있어서.
어, 그래, 맞아.
화차야.
어, 근데 이 새끼 많이 봤네, 그지?
이선균, 김민희 나오는 거.
어.
근데 그 영화, 아니,
와, 실종 그리고 살인에서 알아?
어, 화차가
근데,
나 이거 7번
너무 그게 세. 화차가 너무 세, 그게.
어, 나 저거 누가 마셔?
일본의 소설 원작 나
우리는 어차피 잔 있잖아.
아, 우리 잔 있잖아.
아, 너, 아, 내가 마시는 거야?
아, 우리 잔 있잖아.
어, 우리 잔 있잖아.
아, 또 내가 마시는 거야?
어,
아, 내가 오늘 책 선물까지 줬는데 나만 존나 욕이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선물 주는 사람들 원래 먹는 거야, 원래. 야, 근데, 세 개밖에 안 나왔어? 존나 재밌는데? 아,
아니, 요게 딱 요거 먹을 정도? 만 해와.
나머지 또 없어?
그렇대.